네, 이번에는 저희 그 키트를 이용해서 double strand DNA나 RNA, single strand DNA 혹은 protein 정량 측정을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fluorescence kit를 이용해서 뭐 핵산이라던가 protein의 정량 측정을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이제 정확한 농도값을 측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용을 하시는데요. 저는 이번에 double strand DNA를 예를 들어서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다 RNA든 single strand DNA든 protein이든 방법은 다 동일하니까요. 이거를 참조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double strand DNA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이 어플리케이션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맨 첫 번째로 할 게 바로 어떤 assay kit를 이용했는지를 고르셔야 됩니다. DeNovix사의 QFX 장비 같은 경우에는 DeNovix사의 시약뿐만 아니라 큐빗, 그 서모사의 큐빗이나 프로메가의 퀀터스 시약을 다 구매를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사용한 그 키트는 DeNovix사의 double strand DNA Broad Range kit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Select Standard 옵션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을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standard를 이제 측정을 하시면 되는 건데요. Standard 측정을 하실 때 첫 번째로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되는데요. 하나는 그 blank 값에서 가장 높은 농도 값을 측정하는 게 있고요. 그거 말고 두 개만 측정한 게 아니라 그 사이에 0과 200 나노그램 사이에, 2000 나노그램 사이에 더 많은 양의 그 농도를 더 측정, 그 설정을 해가지고 standard 값을 구하고 싶다고 하실 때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먼저 이거를 한번 누르면은 Generation New Standard Curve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blank부터 해서 이렇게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최고 뭐 200 나노그램이라고 친다고 하면은 그 사이에 뭐 값을 정하실 수가 있는 거죠. 10, 뭐 20, 40, 80, 100, 120, 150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 농도 단위도 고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OK를 누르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는 하지 않을 거라서
노출을 하기 때문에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 두 개 딱 blank 값과 최고의 농도 값만 그렇게 설정을 해서 할 거라서 이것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딱 농도가 다 정해져 있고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standard 샘플하고 그리고 오늘 측정을 해야 되는 그 샘플이 이렇게 제가 미리 키트에 있는 프로토콜대로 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이제 standard를 잡아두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blank 값을 먼저 측정을 합니다. 반드시 저번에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0.5m의 thin wall PCR 튜브를 사용해야 된다는 법, 하셔야 한다는 점 좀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닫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measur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값이 나왔죠? 그러면은 이거를 빼고 이제 자동적으로 200으로 커서가 넘어갔습니다. 200 이거를 넣어서 그 다음에 measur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standard 값이 측정이 돼서 나오죠. 이거를 따로 저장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save as를 누르셔야 되고 여기다 이름을 쓰셔야 되고 그렇게 value만 저장할 것인지 아니면은 concentration이나 RFU value 값을 다 저장할 것인지 정하셔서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standard 값은 나중에 또 다시 불러오셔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예. 그 다음에 다음에는 샘플을 측정을 할 건데요. 그러면은 여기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샘플을 놓고 딱 닫으시고 이 샘플의 이름을 테스트로 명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measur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농도값이 환산이 돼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최종 농도값이 90.8 나노그램으로 환산이 돼서 나온 걸 아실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10 마이크로리터 해서 added 이렇게 써져 있는 거는 샘플을 최종으로 얼마나 넣으셨는지가 된 겁니다. 만약에 그 concentration이 90.8이었는데 근데 1밖에 안 넣었다. 그러면은 최종 농도는 한 뭐 9.08 그런 식으로 환산이 돼서 나오겠죠. 예, 10배 그렇게 희석한 거니까. 예.
그리고 이제 이 결과값을 이제 만약에 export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리포트에 들어가셔서 누르시고 이렇게 꽉 표시를 누르셔서 그 다음에 이메일로 보내실 건지 USB를 통해서 보내실 건지 labeled printer나 뭐 네트워크 프린터 이걸로 해서 직접 뽑으실 건지 선택하셔가지고 그렇게 export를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래프, 이렇게 그려진 그래프를 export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좀 세 개의 버튼을 누르셔서 스크린 캡처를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똑같은 방식대로 그 원하시는 방식으로 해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용법이 매우 쉽죠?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